반갑습니다. 니보다 조금 더 알 뿐입니다. 오토캐드의 옵션 설정과 프로그램 매개변수 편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 OP를 입력을 해서 옵션 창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 탭에서 다른 거는 여러분들이 특별히 볼 건 없고, 이제 자동 저장 파일 위치라는 것이 있는데, 이제 이 열기 및 저장에 가보시면 이제 파일 안전 예방 조치라고 해서 그 자동 저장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고 어떤 시간 간격을 설정을 해주면 여러분들이 저장을 하지 않아도 이제 오토캐드에서 자동으로 이 파일들을 저장을 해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파일, 자동 저장된 파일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려면 이제 이 폴더를 추적을 해서 찾아보시든지, 혹은 이 부분을 클릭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오른쪽 버튼이 아니고 더블 클릭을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폴더를 지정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화면 표시에 가서 다른 거는 여러분들이 특별히 보실 건 없고, 이제 여기 배치 요소에 보면 이제 그 오토캐드에는 이제 모형 탭이 있고 배치 탭이 있는데, 그러한 배치에 관련된 사항을 체크하는 부분이 되겠고, 이 부분은 이제 그 배치를 할 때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뭐 특별히 볼 건 없고, 이제 십자선 크기라는 것은 이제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십자 형태로 마우스를 움직이면 따라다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의 이 십자선의 크기를 조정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십자선의 크기를 만일에 100으로 한다 하면 다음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러한 식으로 화면에서 움직이게 되고, 그냥 기본적으로 세팅된 상태로 계속 쓰고 싶다 하시면 굳이 바꾸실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이제 색상 부분에 가시면 지금 현재 이 캐드의 기본 색상이 이제 2D 모형 같은 경우는 색상이 이 30, 30, 그 RGB 값이 33, 40, 48짜리의 이 검은색 색상을 쓰고 있는데, 만약 여러분들이 다른 색깔로 바꾸고 싶다 하시면 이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색상에서 선택을 하셔도 되고, 혹은 색상 선택 부분을 클릭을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RGB 값을 입력을 하셔서 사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조금 정신이 이상하지 않는 이상에는 이 빨주노초 파남보를 쓰는 사람은 제가 알기로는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며, 흰색을 쓰든지 검은색을 쓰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사용을 하시는 것이 어떤 그 화면의 그 객체의 가시성을 확인하는 측면에서 가장 좋다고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3D 모델링을 할 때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기본 색상으로 설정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열기 및 저장에 가시면 이 부분도 이 파일 안전 예방 조치라든지 또는 이 자동 저장을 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저장을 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고 계시는데 이 저장을 할 때 잠깐 잠깐씩 화면이 멈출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것이 번거롭고 좀 거슬린다면 이 부분에 체크를 해제를 하시면 되겠고, 이제 중요한 부분은 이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인데, 이제 캐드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하실 때는 특별히 신경을 안 써도 되는 부분이겠지만, 실무에 가시면 이런 업체의 그 파일들, 캐드 파일들을 전송을 해주거나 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캐드 같은 경우는 이 연도별 버전에 따라서 이 DWG 파일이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따라서 가능하면 가장 낮은 버전으로 한 2000이나 2004 정도로만 해주셔도 이러한 식으로 저장을 해서 넘기면 일단 이제 상위 버전에서는 하위 버전의 그 도면들을 열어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 부분을 신경을 써서 이렇게 설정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Plot 및 게시도 특별히 볼 사항은 없고, 시스템도 마찬가지고, 이제 사용자 기본 설정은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끔 이제 캐드 설정을 바꾸는 그 부분이 되겠는데, 여기서도 다른 거는 뭐 특별히 볼 건 없고, 이제 이 Windows 표준 동작에서 이제 편집을 여러분들이 어떤 객체가 있을 때 편집을 하실 때 객체를 두 번 클릭을 하면 그 객체를 편집하는 명령이 자동으로 실행이 되는 것을 체크를 하시면 이제 두 번 클릭을 하면 편집을 할 수 있고, 뭐 이게 싫다 하면 여러분들이 그 객체 편집 명령을 일일이 알아서 타이핑을 하든지 리본 메뉴에서 찾아서 적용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도면 영역의 바로가기 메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체크를 하면 이제 오른쪽 클릭 사용자화를 사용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오른쪽 클릭, 즉 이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사용을 하겠다라고 하면 이 부분을 클릭을 하고, 여러분들 이것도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위쪽에 있는 것은 주로 많이 체크를 하는 부분은 아니고, 이제 기본 모드는 우리가 이제 엔터키를 키보드에서 치느냐 혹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그 엔터키의 기능들을 하느냐의 차이인데, 이제 마우스로 하는 것이 더 빠르기 때문에 가장 맨 위에 있는 그 항목을 체크를 하고 적용 및 닫기를 하시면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이 이제 엔터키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도 탭에 가시면 이제 오토 스냅이라는 거는 이제 저번 영상에서 살펴봤듯이 스냅의 크기가 너무 작게 나온다면 이 부분에서 그 크기를 조정을 이렇게 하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조준창 크기도 이제 이 부분이 십자선이 되겠고, 이 조준창 크기가 너무 작다. 너무 작으면 이제 객체 선택하실 때 여러분들이 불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적절한 크기로 여러분들이 맞춰 주시면 되겠습니다.
3D 모델링은 3D 모델링을 할 때 뭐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설명드리기로 하고, 선택도 이제 확인나 크기도 가능하면 좀 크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 이제 그립도 이제 객체를 선택했을 때 나오는 사각형을 그립이라고 하는데, 그립의 크기는 뭐 제 생각에는 이 그립을 활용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그냥 적절한 크기로 하시면 되겠고, 이제 선택 모드 같은 경우 이제 뭐 명사, 동사 선택, Shift 키를 사용할 선택의 추가, 이러한 항목들이 있는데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기본적으로 세팅된 상태가 안 되어 있으면 이 부분들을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기본적인 여러분들이 사용하고자 하는 옵션 설정이 다 완료가 되었다면 적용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 이제 옵션 설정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이제 프로그램 매개 변수 편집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프로그램 매개 변수를 편집을 하시려면, 즉 프로그램 매개 변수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러한 뭐 라인 명령을 실행을 한다든지 이러한 명령어들에 대한 단축키를 편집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러한 단축키를 여러분들이 취향에 맞게끔 설정을 하시려면 여기에 이제 관리 탭에 이 별칭 편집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즉 지금 이제 별칭 편집이 되어 있는데 만약 별칭 편집이 안 되어 있으면 이 삼각형을 누르면 이제 가장 위쪽에 나와 있는 것이 별칭 편집이고, 혹은 이제 도구에 보시면 사용자화에 프로그램 매개 변수 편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과 같이 이러한 메모장이 뜨게 되고, 여기에 나온 영어는 여러분들이 뭐 읽어 보셔도 되고, 이제 쭉 밑에 내려 보시면 여기에 이제 보시면은 이러한 그 단축키와 그 단축키가 의미하는 그 명령어가 이러한 식으로 나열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때 이러한 단축키를 여러분들이 편집을 하실 때는 가능하면 이제 중복이 안 되는 것이 좋으며, 만일에 중복이 되었을 경우에는 만약 여기 H가 있고 또 H가 있고 H가 있다면 H에 따른 그 다 명령어들이 다 다르다면 가장 마지막에 이제 설정된 그 명령이 우선적으로 실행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여기에 단축키가 있는 것 중에서도 이제 너무 이러한 식은 이 라인 웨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단축키가 없는 경우라고 할 수 있는데, 오히려 이 경우는 이제 실제 명령어보다 그 단축 명령이 더 긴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데, 이러한 경우라면 오히려 편집을 어떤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게끔 편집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거나, 이렇게 너무 긴 명령어들은 이러한 식으로 단축 명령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편집을 여러분들이 하셨다면 이제 파일에서 저장을 클릭을 하시고 이제 닫기를 누르고, 이제 그 설정이 바로 적용은 안 되고 이제 프로그램을 닫고 다시 그 오토캐드를 실행을 하시든지, 혹은 이제 오토캐드를 다시 시작하지 않고 바로 즉석에서 사용을 하시려면 이제 명령어를 또 부가적으로 입력을 해 주셔야 되는데, 그때 사용되는 명령어는 그 reinit라는 명령어인데, 그 ren까지 치시면 이제 그 reinit라는 명령을 실행을 하시면 이제 재초기화라는 이러한 창이 뜨게 되고, 이때 여기서 pgp 파일을 체크를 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편집한 명령을 실행을 하시면 바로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